우리의 영혼을 순전하게 하기 위해서 안 믿는 사람보다 훨씬 더 큰 고통을, 고난을 겪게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게 맨날 뭐 와서 고난을 면제해달라는 그런 기도가 그게 하나님하고 뜻이 맞겠어요? 안 맞는 거죠. 아니, 그가 뭐 내가 가는 길을 아시나니 나를 연단하여 단련해서 나를 정금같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 무슨 방도가 있어요? 정금같이 빚어가는데 고난 말고 무슨 방도가 있습니까? 그러니 계속해서 고난이 오는 거죠. 사랑하는 증거예요. 그래서 은을 단련함 같이 우리를 단련한다는 거예요. 예, 정금같이 빚어가기 위해서 이런 뭐 불길과 물길을 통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를 끌어다가 그물에 걸리게, 그물이라는 게 옴짝달싹 못하는 게 그물 아닙니까? 아니, 하나님을 믿는데 옴짝달싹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난단 말이에요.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두셨습니다. 이게 뭐 허리에, 양허리에 여러분 이 무거운 짐을 묶으면 뭐 쉽게 가질 수 있습니까? 마음대로 못 움직이죠. 그래서 무슨 딱 어디 갇힌 것 같아요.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는데, 이게 전쟁하고 오면 진 사람, 패전한 사람들은 여러분 딱 이게 머리를 밟는단 말이에요. 완전한 수치를 겪는 일을 겪게 됩니다. 저 사람 하나님 믿다가 지금 쫄딱 망했네? 머리를 밟힌다니까. 여러분, 머리는 이게 손을 못 대게 하잖아요. 머리가 제일 귀중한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머리를 사람들이 발로 밟고 지나간단 말이에요. 말이 밟고 지나가, 옛날에 패전하면. 그리고는 불과 물을 통과했다. 여러분, 불과 물을 통과해야 되는 겁니다. 그 통과 지금 중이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사야 43장 2절이 시작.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왜요? 그냥 안 가면 되지. 왜 불 가운데 물 가운데 집어넣냐는 말이에요. 그래야 하나님이 누군지를 아니까, 그래야 하나님을 전심으로 부르니까, 물속에 빠져 숨이 넘어가야 하나님을 부르고, 불 가운데서 타 죽을 듯하던 고통이 있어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단 말이에요. 그런 것 없이 자꾸 신앙생활을 하려니까 신앙이 가볍고 천박해지는 거죠. 그래서 그냥 이걸 다 통과해서, 근데 그럼 물 가운데 빠져 죽이냐? 안 죽여요. 불 가운데서 그냥 타냐? 안 탄단 말이에요. 다니엘과 세 친구만의 얘기가 아니에요. 그런 걸, 그래서 그런 내버려 두지 않고 끌어내어서 풍부한 곳에 들이셨도다. 결국 끌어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까지 데려간단 말이에요. 그게 가나안 땅이에요. 여러분, 어떤 민족이 430년간 노예 생활했습니까? 그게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이 여러분 2000년간 나라가 없었잖아요. 그 저 900만도 안 되는 저기 똘똘 뭉쳐 세계에서 최고 가장 강인한 민족을 만들어 놓지 않았어요? 가장 노벨상 많이 받고 가장 강력한 나라를 만들어 놨어요.
이럴 때 우리가 물과 불을 지날 때 하나님을 만난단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한테 약속을 해요. 하나님, 내가 이 고비 지나게 해주시면 하나님한테 내가 진짜 내 인생 허리토막 드리듯이 드릴게요. 근데 뭐 지나고 나면 또 다 잊어버리지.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 고난의 시간들을 통해서 인생을 풍부한 곳으로, 영적으로 풍부한 곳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고생한 만큼이 신앙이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 없으면 신앙 안 자라요. 13절부터 15절입니다. 시작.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 내 입이 말한 것이니 내가 숫양의 양기와 함께 살찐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수소와 삼소를 드리리다. 이런 서원도 왜 하냐면 고난 가운데 하는 거예요. 편한 데 잘 안 합니다. 죽을 것만 같아야 주님 살려주시면 내가 합니다. 그런 어려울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119편 71절입니다. 시작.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예. 고난당한 것이 유익이라는 거예요. 고난은 여러분 방구석에서 당하지 않습니다. 책상 앞에 당하지 않아요. 길거리에서 겪는 것이고 밖에 나가서 그런 거, 타향하다 가는 거고 여행하다 겪는 거지. 이게 여러분 가만 집안에 앉아가지고 겪습니까? 고난당하는 것이 여러분, 야, 말씀을 배우는 게 여러분 성경 공부에서 배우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삶의 현장에서 말씀을 배우고 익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가지고 살아야 그 말씀이 내 말씀 되는 것이고 내가 율례를 배우는 게 되는 거지. 앉아가 성경 공부한다는 건 뭐 그거는 머리만 커져가지고 귀만 커져. 맨날 설교만 듣는 사람은 귀만 커져가지고 이러. 저 설교는 이러네, 저 설교는 이러네, 저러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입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점에 또한 피할 길을 내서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고난 주시면은 아, 피할 길도 주시는구나. 고난 주시면은 아, 감당할 힘도 주시는구나. 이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견디면 되는 거예요. 인내 지수를 높이는 거예요. 고통 감내 지수를 높이는 거예요. 똑똑한 사람은 고통 가운데 뛰어드는 거예요. 힘든 일을 자청하는 거예요. 쉬운 일만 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1절입니다. 시작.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하십니까? 아, 이걸 겪고 나면 그때 비로소 의로움이 뭔지 알게 돼요. 내가 얼마나 악한 존재인지도 고난 가운데 알게 되는 거예요.
저도 돈을 탈탈 털려보니까 내가 얼마나 돈에 대해서 위선적이고 이중적인 태도를 가졌는지 알았어요. 언론인 하니까 뭐 돈 뭐 밝히지는 않죠. 뭐 돈 뭐 우습게 얘기하고 돈이 한 푼도 없어 보니까 모든 생각이 돈에 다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물질적이고 얼마나 속물적이고 내가 얼마나 비굴한 인간인지를 알겠더라고. 그냥 뭐 다 우아하게 살지만 여러분 한꺼풀 벗겨보면은 아주 냄새 나서 못 먹는 게 인간이에요. 뭐 다 뭐 우아한 척하고 살지만은. 그래서 그 영국의 귀족들을 그렇게 지칭하는 말이 생긴 게 스나비즘이라고 해요. 그게 아주 속물적인 거예요. 가장 그 뭐 이게 귀족 티를 내고 말이지 뭐 이렇게 살아가지만은 그 속에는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추악함이 깔려 있는 걸 속물 근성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걸 자기가 다 한번 드러내야 돼. 자기가 그걸 깨달아야 되는 거지.